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 회원들이 자동차 정비소, 카센타, 고물상, 페기물처리장, 아파트쓰레기분리장, 농가 쓰레기분류장 등의 2050 탄소제로 로드맵 집중 계몽 활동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 이종현 총회장은 2050 탄소제로 로드맵을 속히 이루기 위해서는 민간단체와 관의 행정이 연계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총회장은 앞으로 세상은 환경관리사들이 앞장서 버려지는 쓰레기를 도시 광업으로 발전시킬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고 피력했습니다. 인간이 건설하고 개발하여 쓰고 버린 쓰레기를 재생자원으로 활용하고 관리만 잘한다면 세계가 이루고자 하는 탄소제로 로드맵을 앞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우선적으로 쓰레기를 분리수거해 재활용 및 재생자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환경관리사들을 탄소제로 로드맵에 투입해 봉사가 아닌 직능활동으로서 새로운 일거리 창출로 연결할 필요가 있고, 이를 이루기 위해 환경관리사들의 단체 활동을 통한 사회공헌과 기여활동으로 전환시켜 나가겠다고 합니다. 덧붙여 2050 탄소제로 로드맵을 이루기 위해서는 순차적으로 생활 속에서부터 실천되어 가야 하며, 이를 이루기 위해 고물 수집상과 폐자재 보관시설 등에서 배출하는 오폐수 등을 정화 처리해야 할 것이고, 자동차 정비소 등의 분진 미세먼지나 작업장의 초미세먼지의 처리 방안 또한 모색해야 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물 수집상, 카센타, 폐기물 관련 업종에 대해 환경관리사들의 감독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인 법제화가 필요하고, 산림보호 및 산불 예방을 위해 환경관리사를 활용하는 방안도 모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음식점에서 조리하면서 발생되는 오염물질 방제에 대한 환경교육 또한 실시할 필요성이 있다고, 이러한 것들이 제도적으로 보완되어 이루어진다면 새로운 직업과 창업이 이루어져 많은 환경관리사의 사회기여도가 상당할 것이라고 한국환경관리사 총연합회 이종현 총회장은 전했습니다.